안녕하세요, 감놀자입니다. 오늘 뭐 이렇게 하고 요 제품이 있는데, 먼저 제가 캠핑이나 낚시, 갯바위 낚시 그때 한참 할 때 그때 사용하던 장비 중에, 그거 해루질 하면서 사용하는 장비 중에 절대 후회 안 하는 장비가 이제 몇 가지가 있습니다. 그, 어, 이 부분은 영상에서 한 번씩 이야기한 제품도 있지만, 가장 만족도 일 위가 돈은 좀 비싸지만 부탄가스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순간가스 온수기, 금이야 백만 원 넘지만 제가 이때는 한 오십몇만 원에 구매했으니까 그 제품이 지금 또 몇 년째 사용하고 있는데 가장 제가 돈 주고 산 것 중에 후회 안 하고 잘 사용하는 장비고요. 두 번째, 어찌 보면 제가 캠핑, 낚시, 해루질 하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장비고, 모델이 그렇게 바뀌지 않고 십 년 넘게 사용하고 있고, 그 중간에 이제 좀 수명이 다 돼가지고 똑같은 제품을 다시 구매해가지고 지금 육 년째 사용하고 있는 제품, 이 제품이에요. 압력밥솥 사 인용인데 사용감이 되게 많습니다. 여기 또 보면 날라가고, 이 제품을 두 번째 사가지고 지금 한 육 년째 사용하고 있는 장비 같은데, 그래가지고 이런데 보면 녹았어요 많이. 그 요것도 이제 수명이 다 돼가는 것 같아요. 그것도 아까 잘 사용하고 있고, 뭐 바닷가에서 특히 많이 쓰다 보니까 아무 세척을 깨끗이 해도 염분은 천하무적이잖아요. 그게 약간 이제 세월의 흔적이 좀 있는 장비인데, 제가 영상에서 이 제품을 한 번도 소개 안 했더라고. 그렇게 잘 사용하면서 당연히 소개했다고 생각하고 있던 장비예요. 저는 맨 처음에 기억이 맞다면 맨 처음에 제가 쿠첸 제품을 샀던 것 같아요. 그 이후에 퀸센스에서 이 제품을 이제 구매해가지고 계속 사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이 제품이 제가 보면 크게 한 십 년 가까이에 크게 변화가 없어요. 그만 다시 이야기하면 큰 변화가 없고 지금까지 계속 비슷하게 유지해가고 십 년이란 세월 동안 계속 판매한다는, 꾸준하게 인기를 받는다는 거거든요. 근데 이 영상 찍기에서 확인해 보니까 디자인 똑같은 거 해가지고 메이커 출시하는 메이커 몇 가지가 있더라고. 일단 그거 먼저 보여드릴게요. 네이버에서 캠핑 압력밥솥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뜨죠. 여기 해가지고 어, 쇼핑 더보기 해보면 여기 보면 큐센스 칠 종 안전 캠핑 압력밥솥 칼라 없는 제품 오만 육천 원에 팔거든요. 제가 맨 처음에 이 제품을 살 때 십 년 전인가 그때 삼만 얼마에 샀던 거 기억나고, 중간에 이제 교체할 때쯤 돼가지고 한 오만 원 돈인가 사만, 사만 원 후반대인가 샀던 기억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오만 육천 원이면 상당히 가격이 괜찮다, 뭐 오랜 세월 동안 안 올랐다고 생각을 하고, 칼라만 틀리지 구성이 똑같아요. 그냥 없어, 틀린 거 없어. 저 이 제품도 큐센스 제품을 알고 있거든요. 큐센스 제품을 이거 기억합니다. 어, 여기 위에 검은 거 이게 제가 지금 없어요. 근데 삼, 사인용은 충분히 밥이 돼요. 이 점 이 리터짜리 가지고 상당히 괜찮더라고 이 제품이. 또 지금도 계속 잘 쓰고 있고. 근데 여기 내리보다 보니까 칼라 있는 게 팔만 오천 원에 팔만 오천 원에 팔고 있어요. 근데 여기 밑에 이 펜하고 같이 포함해 가지고 또 다시 이게 이제 수명 다 되어 구매한다면 큐센스 이 제품을 살 거예요. 너무나 만족하고 지금도 너무나 잘 쓰고, 저는 햇반을 안 사갑니다. 절대. 많은 캠핑 하시는 분이 밥하기 싫어가지고 햇반을 많이 사용하잖아요. 저는 절대 햇반 안 해요. 밥맛부터 틀려요. 이 압력밥솥 하면. 그리고 햇반보다 저 전자레인지 아닌 일반 뭐 물을 데피가 먹는 시간보다 조금만 더 두자면 정말 따끈따끈한 밥을 해 먹을 수 있거든요. 너무 만족해요. 솔직히 정말 만족합니다. 그래서 저 구독자분 중에 뭐 햇반 같은 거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압력밥솥을 추천해 달라면 저는 이 제품을 지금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. 약간은 귀찮은 게 있어요. 그리고 솔직히 뭐 가스 가지고 항상 해야 되니까 귀찮죠. 근데 생각보다 밥도 빨리 되고 밥맛이 틀립니다. 약간 귀찮은 분들은 옛날에 제가 많이 밥맛 테스트하고 했던 이런 제품, 전기 가지고 운영하는 거, 이 제품은 십이 볼트 제품인 것 같네요. 똑같은 메이커 십이 볼트 제품이고 이게 이십사 볼트 제품이에요. 솔직히 포장도 안 뜯은 제품입니다. 그때 살 때 엄청 사가지고 보관하고 있는 제품이에요. 근데 저 솔직히 그때 테스트하고 난 다음에 이거 사용을 안 하고 있어요. 왜? 이 제품만 쓰니까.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이게 말로만 좋다, 안 그건 제가 캠핑에 사용하는 시-, 영상을 살짝 보여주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 가지고 오늘 요게 십이 볼트가 아닌 이십사 볼트 일, 이 인용 밥솥하고 여기 가스 가지고 밥하는 삼, 사 인용하고 시간 비교해 드릴 거예요. 화력 좋은 버너 쓸 의미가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 압력밥솥 전용으로 이런 식으로 버너 한 개 넣어 다닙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 이 버너 가지고, 조그만한 버너인데 이 버너 가지고 밥을 합니다. 평소에는 국산 버너죠. 이 제품이 내가 국산 버너로 알고 있는데 이거 딱 들고 다녀가지고 밥을 많이 합니다. 자, 이제 요게 파워 뱅크 이십사 볼트짜리입니다. 그거 이제 먼저 사, 여기 넣을게요. 하나, 컷. 안전하게 컷. 금 넣었습니다. 요게 하나, 둘, 세 개. 밥 더 해야 되는데 너무 혼났긴데 그 반, 이게 한 개다. 나머지 남은 거 조금 남았어요. 남은 거 여기 충분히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원래 제가 이거 가지고 다니던 이 방식으로 진행할 거예요. 다시 이거 뽑았던 거 다시 이제 꼽습니다. 스타트 먼저 시킬게요. 됐고, 조명 때문에 불이 잘 안 보이죠? 그때 요거 소개해드릴 때 십이 볼트 절반밖에 시간이 안 걸렸거든요. 그러니까 압력밥솥하고 이제 실제 시간 되는 거, 요 압력밥솥 실제적으로 시간이 한 사십 초 일 정도 이후에 불을 붙였죠. 뭐 당연히 밖에서 어떻게 하냐 따라서 밥하는 시간이 약간은 틀릴 거예요. 화력 조정하는 것 때문에. 간접 광고 정말 가스 좋아요. 저 돈 주고 산 거예요. 협찬 아니에요. 더 좋은 부탄, 요거는 십삼 퍼센트 더 많이 들어있는 건데, 어, 왜냐면 내가 부탄 사용해 본 것 중에 정말 많은 메이커 써봤는데 이 제품이 최고입니다. 일반에서 못 구하지만 인터넷에서 구할 수 있는데 정말 정말 최고 좋습니다. 가격도 저렴하고. 지금 밥 되는 시간에 기다리다 보니까 이게 되게 지겹고 시간 많이 걸리는 것 같은데, 실제 캠핑 가서 써보면 아 정말 금방 밥 다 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촬영 목적으로 그 시청자분들이 정말 궁금해서 이제 보다 보니까 그런 거고, 실제 현장에 가면 금방 빨리 되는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밥도 이 제품보다 두 배 정도 많은 양을 진행하고 있는 거거든요. 같은 시간 테스트지만 이십사 볼트, 요거는 이제 가스 가져간데 같은 양이 아니고 이거보다 두 배 많은 양이에요. 밥이 오 분 정도 더 지났는데 여기 연기가 이제 나기 시작합니다. 여기 이제 안전밸브가 싹 조금 올라왔어요. 내려갔습니다. 올라오죠? 뭐 보이죠? 자, 보이나? 올라왔어. 더. 또 내려가, 내려가. 압력이 됐기 때문에 압력을 빼주는 거예요. 지가 올라와가지고 밥 되는 소리. 이제 벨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저는 실제 상황 때 이 상태에서 불 줄여요. 불 줄였습니다. 원래 제가 하는 방법도 할게요. 그래야지 여기가 바닥이 안 타더라고. 이제 완전히 끕니다. 제가 봤을 때 밥 다 됐어요. 여기는 밥 다 된 겁니다. 요거 되도록 기다리는 거예요. 어느 정도 뜸도 도와야 되고. 자, 여기서도 요, 이제 연기가 올라와요. 원래는 좀 더 기다려야 되는 게 좋죠. 제가 이제 이거 이쪽 반대쪽 되는 동안 밥 상태 보여드리기 위해서 빨리 이 밸브 제꼈습니다. 나도 궁금해. 오, 잘 됐다. 밥 상태. 밥 정말 잘 됐어요. 잘 됐죠? 어, 그거. 오, 잘 됐다. 어, 또. 밥 정말 잘 됐습니다. 아, 그래, 이게 압력밥솥이 이렇게 돼야지. 아, 단맛. 정말 단맛 확 끌어오네. 어, 어, 오, 오, 음, 음. 밥만 먹어도 맛있다. <laughs> 확실히 압력밥솥 단맛이 그러니까 내가 사랑하지.
밥이 다 됐습니다. 좀 뜸을 좀 덜 해야 되겠다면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 대충 보시면 알겠지만 압력밥솥이 절반 이상 시간 짧아요. 한 십 분이면 밥 다 되잖아요. 요거는 그진 삼십 분 가까이 시간이 들어가고 연기가 빠질 때까지 기다릴게요. 이 압력밥솥은 제가 육 년 이상 사용해 봤기 때문에 어떻게 불 조절하고 어떻게 하면 밑에 안 타고 어느 정도 뜸 들이면 밥맛이 괜찮아진다는 거 완벽하게 알고 있는 제품이니까 원래 밥맛보다 좀 더 빨리 압력을 빼냈어요. 그것도 큰 차이가 뭐 상관없겠다 싶어가지고 했는데, 이 제품은 솔직히 리뷰할 때 썼던 제품도 아니고 그때 이십사 볼트는 벌써 단 거 개조했고, 이 제품은 오늘 처음 개봉했기 때문에 똑같은 제품이지만 충분히 뜸을 들일 수 있도록 기다릴 거예요. 자, 상당히 많은 시간이 지나서 충분히 뜸 들고도 남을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 오픈해 볼게요. 자, 오, 밥 잘 됐다. 밥은 잘 됐습니다. 시간이 많이 걸리다는 것 뿐이고, 여기하고 여기하고 혼자서 밥을 좀 많이 떠먹었죠. 냉정하게 이번에 이거부터 먹어볼게요. 어떠? 응? 그냥 먹으면, 비교 안 하고 먹으면 밥맛 상 햇밥보다 훨씬 나아요. 좋은데 밥이 식었는데 아, 안 할게요. <laughs> 저는 앞으로도 계속 이거 들고 다닐 것 같아요. 캠핑 가서 밥, 햇밥도 먹어보고 많은 거 먹어봤는데 오래 사용해서 그런 것도 있겠죠. 익숙하니까. 그건 요게 최적화되도록 제가 밥 하는 방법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모르는데 확실히 밥은 압력밥솥이야. <laughs> 이번 영상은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절대 후회하지 않는 장비 두 번째 순위에 있는 압력밥솥을 한번 소개해드렸어요. 어차피 판단은 시청자분이 하는 거예요. 귀차니즘을 약간은 좀 귀찮지만 극복할 수 있는 분은 이 제품을 진짜 강력하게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. 제가 십 년 가까이 써보고 이번에 중간에 바꾸고 두 번째 구매하고 난 다음에 한 육 년 정도 사용했어요. 처음 거는 사 년밖에 사용하지 못했던 게 아까 또 중간에 설명했지만 불 조절 너무 강하게 하면 바닥이 탄다고요. 그러면 나는 안 좋더라고, 바닥 타니까. 그래서 불 조절 그때 한번 같이 간 사람에게 밥을 맡겼다가 바닥을 좀 타야 버렸어. 그래가지고 짜증나가지고 다시 샀던 거예요. <laughs> 자, 이번 영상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